하둘셋 하둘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정재환 교수님저 제7판 신헌법입문 607페이지 제2항 우리나라의 권력분립 보겠습니다. 사마열혈tv 질차 구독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을 권합니다. 로마자 1번의 전반적인 권력분립의 구도와 특색. 과거에 비해 현행 공화국 헌법은 대통령의 권한을 약화시키고 국회의 권한을 확대하면서 상당히 균형을 찾았다. 물론 비판 중에는 국회의 권한이 너무 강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냉정하게는 아직도 대통령의 권한이 더 강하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헌법재판소를 별도로 설치하여 권력을 보다 분화하였고, 헌법재판소의 권한대행 심판 등의 헌법재판으로 권력 분립 원칙의 준수를 감시하게 한다. 사법부의 권한과 독립성도 다소 강화되었다. 전체적으로 권력 간의 상호 견제가 강화되었다. 608페이지 로마자 2번 상호적, 기능적 권력 분립. 1번의 권력의 분립. 우리 헌법도 입법권은 국회에, 행정권은 대통령을 수반으로 하는 정부에, 사법권은 법관으로 구성된 법원에 속한다고 규정하여 헌법재판소를 설치하여 부여함으로써 입법권, 집행권, 사법권을 나누어 별개의 국가기관을 분속시켜 수평적, 상호적, 기능적 권력 분립을 형성하고 있다. 2번의 견제와 균형. 중요 국가 권력을 담당하는 국회, 집행부, 법원, 헌법재판소를 중심으로 견제와 균형이 다음과 같이 이루어지고 있다. 방가로 1번의 국회의 타 국가기관 견제. 국회는 정부 조직 법률의 재개정권, 대통령의 국무총리, 대법원장, 대법관, 헌법재판소장, 감사원장 등의 임명에 대한 동의권, 이것도 헌법 조문에 다 있는 거죠. 기체동의권, 예산안 심의 확정권, 조약의 체결, 비준, 선전, 포고, 국군의 왜군의 파견 등에 대한 동의권, 국정감사 조사권 등으로 집행부를 견제한다. 그리고 법원 조직 법률의 재개정권, 대통령의 대법원장, 대법관 임명에 대한 동의권, 법원에 대한 국정감사 조사권 등에 의하여 법원을 견제한다. 또한 헌법재판소 조직 운영 법률의 재개정권, 헌법재판소장 임명 동의권, 3인의 헌법관의 선출권, 헌법재판소에 대한 국정감사 조사권 등으로 헌법재판소를 견제한다. 이게 전부 국회의 타기관에 대한 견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집행부의 타 국가기관 견제. 집행부는 대통령의 법률안 거부권, 임시회 소집 요구권, 긴급명령 긴급재정 경제명령권, 헌법 개정 제안권, 정부의 예산안 제출권 등으로 국회를 견제한다. 그리고 대통령의 대법원장, 대법관 임명권, 사면, 감형, 복권권, 법원 예산안 편성 제출권, 긴급명령권, 계엄 선포권 등에 의하여 법원을 견제한다. 600페이지. 또한 대통령의 헌법재판소장 임명권, 사법인 헌법재판관 지명권 및 국민헌법재판관의 동의권, 헌법재판소 예산안 편성 제출권 등으로 헌법재판소를 견제한다. 양가로 3번에 국회의 타 국가기관 견제. 법원은 국회에서 의결하여 시행 중인 법률에 대한 위헌법률 심판 제청권, 국회에서 행한 행정작용에 대한 행정재판권 등에 의하여 국회를 견제한다. 또한 행정재판 명령규칙에 대한 위헌, 위법 여부 판단, 정부 제출로 성립된 법률에 대한 위헌법률 심판 제청 등을 통하여 집행부를 견제한다. 방가로 4번에 헌법재판소의 타 국가기관 견제. 헌법재판소는 위헌법률 심판, 국회가 소추한 탄핵심판, 국회와 타 국가기관 간의 권한쟁의 심판, 국회가 행한 공권력 작용에 대한 헌법소원 심판을 통하여 국회를 견제한다. 또한 정부 제출로 성립된 법률에 대한 위헌 여부 심판, 대통령, 국무총리, 국무위원, 행정각부 장관 등에 대한 탄핵심판, 정부가 제소한 정당해산 심판, 집행부 소속의 국가기관과 타 국가기관 간의 권한쟁의 심판, 행정부가 행한 공권력 작용에 대한 헌법소원 심판을 통하여 집행부를 견제한다. 3번의 상호의존적 협력적 관계. 권력 분립은 견제와 균형을 이루되 권력 상호 간에 협력할 것을 요구하기도 한다. 예를 들어 어느 국가기관의 조직 권한행사에 필요한 법률을 국회가 제정하여야 그 국가기관이 활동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는 국회 입법권 자체가 다른 국가기관들에 대한 견제권이자 의존적 협력적 기능을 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국회의 각종 동의권, 승인권, 예산안 심의 확정권도 그러하다. 국회의 소추 정부의 제도가 있어야만 헌법재판소가 탄핵심판, 정당해산 심판을 수행할 수 있다 는 것도 상호의존적 협력적 견제제도로 적용함을 의미한다. 예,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여기까지 한 거 올려놓고 다음 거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잠시만요.